안녕하세요. 맛집 극장 제주도편 여섯 번째 이야기를 시작할까 해요. 언제나 그렇듯 저희 초슐랭 채널에서는 편견 없이 진정한 맛집을 찾기 위해 업체로부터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고 순수하게 내돈내산으로 제주도편 영상을 만들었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맛집을 찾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초슐랭이 제주도 어떤 맛집을 갔을까요? 오늘은 몸국을 꼭 먹어보고 싶어서 공항 근처 맛집인 김희선 몸국을 방문했답니다. 초슐랭은 몸국 하나를 주문하고 가게 내부를 둘러보는데 맛집에서나 볼 수 있는 유명 연예인들 사인이 벽에 많이 걸려 있었다고 해요.
저기 앞에 셀프 냉장고 있어요. 거기에 어묵이랑 미역 반찬도 있어요.
네.
맛있게 드세요.
예.
한번 맛보고 싶은 몸국이 나왔어요. 셀프 코너에서 추가 반찬도 가져올 수 있다고 합니다. 국물 맛을 보는데요. 걸쭉하지만 담백한 맛이었고 모자반의 특유의 오독오독하게 씹히는 식감을 더해 바다향이 입속을 가득 머무는 듯 하다고 해요. 몸국은 호불호가 갈린다고 하는데요. 초슐랭은 맛있다고 합니다. 김희선 몸국은 맛과 친절, 가성비 모두 만족하는 곳이라 생각되어 초슐랭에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답니다. 맛집 극장 제주도 여섯 번째 이야기 김희선 몸국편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고맙겠고요. 마지막으로 제주도편 맛집을 추천해주신 구독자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맛집 극장 제주도 최종의 이야기 기대해주세요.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